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이에스제이 윤성진입니다. 제가 어, 영상을 어, 뭐 할까 고민하다가 좀 늦었는데 오늘은 개수작을 부릴 겁니다. 비에프 은혜방패 미스터리는 미스터랄인데 지금 어, 어, 뭐냐 함정 카드로 바뀌어 있습니다. 황산의 함정 속으로라는 함정 카드 앞인데요. 이, 이거죠? 이겁니다. 근데 바뀌어 있어요. 효, 효과는 어, 몬스터 효과고요. 요렇게 개조를 할 겁니다. 자, 제가요 오늘 미친 짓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지? 남은 카드들 몇 장을 좀, 몇 장이 좀 있는데, 자, 우, 우선 첫 번째 안 보이네. 사일런트 스워드맨. 아, 왜 안 보이니? 사, 레벨 세븐이죠? 자, 우선 융합할 건 그림 가제트. 자, 만드는 법은 쉽습니다. 자, 우, 우선 이 카드가 있으면 잘라줘요. 이 그림만, 우선 그림만 잘라, 잘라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칸이 그렇게 딱 안 맞아도 살짝만 맞으면 되는 것 같아서 그냥 대충 할게요. 뭐 자신이 뭐, 뭐지? 원하는 카드로 친구를 개, 개수작 부를 수 있습니다. 추월할 때 아주 유용하긴 하겠죠? <laughs> 뭐 대회에서 못 쓰겠지만 뭐 그렇, 좋은 카드랑 하면 좋겠지만 그러면 뭐 카드를 버리는 거랑 똑같은 일이어서, 자, 이렇게 소드맨을 잘라줬습니다. 자, 그린 가제트랑, 어머 잠깐만, 어, 맞, <laughs> 맞는다. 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어, 준비물은 가위, 양면 테이프, 양면 테이프, 이 접착 본드 이거요. 우선은 이 양, 양면 본드로, 아, <laughs> 양면 테이프로 적당히 이 칸, 칸에 들어가게 한 요 정도, 요 정도 잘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린 가제트 정가운데든 어디든 이렇게 정가운데가 제일 좋겠죠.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근데 이게 실패할 가능성이 조금 있어. 어, 어, 됐다. 실패할 가능성이 있긴 있어서 테두리를 맞추고 이렇게 하면 얘가 그린 가제트가 됩니다, 이제. 그래서, 그래서, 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거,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얘가 이 효과, 그, 소환하는 그게 까다롭긴 한데, 공격력이 개똥입니다. 자, 그래서, 또한, 아, 이게 힘든가? 아, 아니다. 할 수 있다. 자, 자, 암흑기사가입니다. 암흑기사, 다들 아시죠? 이거를 이렇게 해서 공격력만 바꾸기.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 선은 뭐지? 요, 여기 여기 안 보이나? 여기 검은색 선 있잖아요. 이거는 깔끔히 제거해 주셔야지 티가 안 나요. 아셨죠? 이렇게. 근데 제가 가위질을 잘 못해서, 아 맞다, 그 조회수 조회수가 정말 정말 많이 늘었어요. 뭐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있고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색깔이 다르잖아요. 테두리 색깔이. 이것도 자르, 잘라, 잘라줄게요. 뭐 자르기 귀찮으신 분들은 안 자르셔도 되고, 뭐 안 자르셔도 되고, 어쨌든 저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화, 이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딱, 딱 고정이 안 되네. 아 맞다, 손 조심하고요. 조심하시고. 자, 이거 하다가 손 잘릴 뻔했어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딱 맞춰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 필요한 거, 이거 여기 필요합니다. 아셨죠? 근데 이 양면 테이프로 하면, 양면 테이프로 하면 이게 안, 안, 안 붙여져요. 딱 안 보여요. 어, 양면 테이프 어디 갔냐? 양면 테이프 버려. 필요 없어. 아닌데, 필요 있는데? 나중에 타, 찾도록 하고요. 이렇게 조금만 많이 바르시면 이, 죽어요. 손에 묻어서 안, 안 좋아요.
자, 이렇게 자, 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안 보이, 안 보이는데, 자, 이렇게 지금 공격력을 붙였는데, 이 풀을, 이 본드를 적당히 안 붙이면 이렇게 새어 나와요. 그래가지고 좀, 그래서 요걸로 좀, Oh my god! 더 망했어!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잠깐만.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지 마세요. 어쨌든 개수작을 부려봤는데, 자, 이렇게 이천삼백의 그린 가제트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다음 카드 뭘로 해볼까요? 어, 마법 카드 해봅시다. 초전사의 의식이고요. 초전사의 의식이고, 두두두두두두두 카드 두 개 만들었고, 해피의 애완용 미 이거 할까요? 아니야, 이건 아니야. 좀 어, 고귀한 카드야. 개똥 카드 없니? 천년의 장부봉사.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효과! 효과를 바꿉시다. 효과를. 이제 이 자식은 몬스터가 되는 겁니다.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잘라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손 조심하시고요. 그냥 한번. 자, 이렇게. 아, 잠깐만. 아씨. 야, 씨, 이거 조, 좋긴 한 건데. 괜히 잘랐나? 어쨌든, 개수작 부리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자, 붙여볼게요. 이거는, 뭐지, 양면 테이프로 하기는 살짝 그렇고, 조금만 발라줍니다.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개조하지 마세요. 죽어요, 이거. 지금 마르긴 했는데, 어쨌든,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전사의 의식인데 공격력이 있습니다. <laughs> 뭐 영이지만. 자, 요렇게 재미나게 개조를 해봤습니다. 뭐 희생되는 카드가 있었긴 했지만 그만큼 재밌었을, 재밌습니다. 뭐 그렇게 <laughs> 재밌진 않고요. 카드가 아깝습니다. 이렇게 일 번 몬스터 몬스터 함정 몬스터랑 마법 어, 몬스터 밑에 잘랐어요. 자, 이렇게. 왜 안되니? 됐어, 필요 없어, 씨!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에스제이 윤성진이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필요 없고요. 구독도 필요 없어요. 조회수만, 어?